리코에서 나온 tele 방식 카메라 리코 저기 rt 550 date 카메라 설명을 좀 해드릴게요. 이 카메라는 기존 이전 모델이 있었어요. 이런 모델이 있어요. 네. 리코 TF500D. 네. 거의 비슷해요. 작동 방법도. 네. 이렇게 on off, on off 파인더가 보이면 이제 렌즈가 뚜껑이 열리는 이런 구조. 네, 거의 비슷하고요. 그래도 한번 네, 사용법 알려드리겠습니다. 일단 이 카메라는 <clears throat> 이쪽 하단에 CR2, CRP2인가? 이런 배터리가 하나 들어가요. CRP2, 네, 6V짜리 배터리가 하나 들어가고, 이게 이제 on off 버튼이죠. On off. 자, 그 다음에 tele 방식이에요. 이게 이제 줌 렌즈가 나오기 전에 카메라 회사들이 렌즈가 화각을 두 개인 거를 이제 교체시켜서 사용할 수 있게 35mm, 70mm가 가능해요. 지금 상태가 35mm고 여기 이제 검은색 버튼, tele wide 버튼이죠. 이걸 누르면 이게 렌즈가 튀어나오면서 줌 화각 70mm가 적용이 돼요. 네, 아시겠죠? 그 다음에 이제 플래시는 기본이 여기 이렇게 셔터를 살짝 눌러주시면 이렇게 AF 플래시 이렇게 떠요. 그래서 이런 식으로, 네. 램프가 다 뜨면 자동 플래시 설정이니까 어둡다고 판단되면 지금 이제 플래시 불이 들어오는 거죠. 근데 만약 내가 이제 플래시를 끄고 싶다 그럴 때는 이 off 버튼이 있어요. 플래시. 이걸 누르면서 셔터를 눌러주시면 그냥 촬영이 돼요. 네, 그래서 플래시 off 버튼이 따로 있고, 기본적으로 자동 플래시 설정이어서 어두운 데서는 플래시가 터진다. 그거는 내가 이 셔터를 눌렀을 때 반 셔터 잡았을 때 아래 불빛이 들어오면 빨간불, 네, 들어오면 플래시가 터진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네. 자, 일단 필름을 한번 넣어볼게요. 필름은 이쪽으로 이렇게 이런 방식으로 필름이, 네, 로딩이 되죠. 네, 이 상태로 그냥 걸쳐만 놓고, 네, 뚜껑을 닫으시면, 자, 이렇게 1이 뜨죠. 그러면 이제 잘 된 거예요. 그럼 이제 찍어주시면 되겠죠. 이렇게. 네. 초점거리는 이게 이제 자동 포커스긴 하지만 너무 가까운 건 안 되고요. 한 1m 정도 떨어져서 떨어진 피사체를 향해서 셔터 눌러서 찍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이 방금 이제 저기 플래시가 터지고 난 다음에 이렇게 플래시 아이콘이 보였잖아요. 그럼 이제 그 순간 바로 연사가 안 되고 플래시를 충전하는 그런 모양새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어요. 그러니까 플래시가 터지고 나서는 항상 플래시 충전, 콘덴서에 다시 전기를 끌어들여야 되니까 시간이 좀 걸리고요. 자, 여기 보시면 셀프 타이머 버튼, 이걸 눌러볼게요. 이걸 누르면 바로 여기 이제 빨간색 불이 들어오죠. 네, 그러면서 조금 기다렸다가 10초 셀프 타이머가 작동이 되고 있는 거예요. 지금 이렇게 깜빡이다가 찍어줘요. 그래서 이거는 플래시가 충전이 되고 어느 정도, 네, 이 버튼만 하나 눌러주시면 셀프 타이머가 된다, 작동이 된다. 이거 다시 버튼 누르면 해제가 된다. 10초 안에 해제를 할 수가 있고, 그 다음에 이 버튼은 연속 촬영이에요. Continuous 촬영. 네, 하지만 이것도 뭐라고 해야 되지? 어두운 데서는 플래시가 적용이 되는 경우에는 조금 시간이 걸리겠죠? 바로 연속 촬영이 되진 않겠죠? 네, 그래서 그런 버튼이 있고, tele wide, 그 다음에 셔터 버튼 이렇게 쓰시면 되겠어요. 그 다음에 여기 보시면 이제 그
사진의 날짜가
찍히는 데이터백인데요. 이게 순서상으로 이렇게 돼 있죠. 이 모드 버튼 한번 누르면 이렇게 시간도 나와요. 자, 그 다음에 이렇게 점선이 표시가 되면 날짜가 표기가 안 돼요. 이걸 설정을 어떻게 바꾸시느냐, select 버튼 눌렀을 때 이렇게 숫자 깜빡여요. 그때 옆에 거 눌러서 바꿔주시면 돼요.
아시겠죠? 근데 이제 카메라
이 카메라가 만들고 나서 지금 30 몇 년이 지날 동안 쓰게 된다는 사실을 카메라 회사가 알지 못했기 때문에 이 날짜가 연도가 2019년 다음에 87년으로 넘어가요. 19년까지밖에 표시가 안 돼요. 그럼 대충 이제 그러면 어떻게 하시면 되느냐면 2000년으로 맞춰놓고 월 1만 사진에 찍히는 걸로 보자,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조금 이제 마음이 한결 편하죠. 어차피 이제 이런 기술 제약들이 있으니까
이렇게 맞춰 놓으시고,
예, 이렇게 표기가 되면 이것만 안 보고 이제 날짜만 보시고 언제 찍었나 이 정도는 확인할 수 있겠죠. 시간도 이렇게 맞춰주시면 24시간이 지나면
날짜가 넘어가면서
달력이 계속 꾸준히 맞겠죠. 네, 이런 식으로 써주시면 되고요. 물론 이제 19년까지는 계속 쓰시면 돼요. 자, 그리고 그게 보이기 싫다, 날짜 안 지키는 게 좋다, 그러면 이렇게 하시면 되겠고요. 그래서 이렇게
기본적인 촬영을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러면 이제 이 컷수, 이 숫자는 내가 지금 6장을 찍고 지금이 7장째인 거예요. 7장째를 찍으면 다시 이제 8로 넘어가는 거죠. 실제 내가 찍은 컷수는 여기서 2를 빼시면 돼요. 네. 거의 이제 사용법은 비슷하고, 네, 뭔가 존재감도 조금, 예, 이쁘게 생긴 그런 카메라죠. 그리고 이제 중간에 <clears throat> 다 찍으시면 자동으로 되감기가 돼요. 되감기라는 거는 이제 이 필름을 이런 채로 빼야지 필름이 안에 잘 보관이 돼 있어야지 이걸 이제 우리가 거기 잖아요.
현상소에 맡기는 거죠.
그런데 중간에 이제 내 8장 찍었는데 필름을 빼고 싶어, 바로 현상하고 싶어, 이럴 때 있잖아요. 그럴 때는 필름을 빼야 되니까 강제로 rewind 하는 스위치가 이제 하단에 보시면 이런 게 있어요. 그래서 이걸 제가 리뷰니까 한번 눌러볼게요. 눌러보시면 컷수가 줄어들면서 바로 이제 감아버리는 거죠. 네, 그래서 E, empty 표시가 뜨면 뚜껑을 열면 이렇게 필름이 다 들어가 있죠. 그래서 이거를 맡기시면 되겠죠. 네, 이런 방식으로 진행이 되니까요, 촬영이. 네. 이게 필름이 없으면 이 정보는 없고 이렇게 조금 뭐 약간 뭐 버벅거리기는 해요, 이게 실제로.
근데 이제 필름 넣어서 쭉.
잘 사용하시면 될 거예요. 이런 사용 방법이니까 한번 시간을 내서 보시고 사진 꽤 잘 나오는 카메라니까 네, 참고해서 보시기 바랍니다.